요런 소재고 안에, 안에 안감 있고요. 안에 지퍼 있고. 요거는 가격은 이만 천 원인데 컬러가 일단 세 가지 나와요. 요게 브라운이랑 요거 요 베이지, 베이지랑 블랙까지 세 컬러. 색깔, 세 컬러고 이게 크로스 끈이 안에 들어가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로 매셔도 되고 그냥 tote로 이렇게 드셔도 되는 가방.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온 거에 비해서는 무게감이 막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아가지고 어, 데일리 백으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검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컬러는 세 가지 나와요. 컬러는 어, 세 가지 나오고요. 이게 검정. 검정도 예쁘죠? 검정, 베이지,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 컬러. 가격은 오늘 할인해서 이만 천 원씩 드리고요. 안에 이렇게 끈이, 끈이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렇게 끈이 들어가져 있고요. 이것도 신상으로 사이즈가 좀 이렇게 큰데 이렇게 tote로 들어도 되고.